저는 지금부터 엘소드의 모든 캐릭터를 공격할 겁니다. 세 번째 직업은 바로 임모탈입니다. 이번 챌린지는 체크할 내용이 많아 영상 제작에 다소 시간이 걸리는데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에 댓글까지 적어주시면 저에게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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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임모탈은 시너지가 존재하지만 퓨어 딜러의 인식이 강한 직업입니다. 기본적으로 검역이라는 특수 시스템이 존재하는데요. 이 기능은 키보드 세팅창에서 입력하신 키로 활성화가 가능합니다. 활력은 동작 속도와 이동 속도가 20% 증가되며 활력 기반의 모든 스킬 MP 소모량이 30% 감소하고 피격 시 획득하는 MP 회수율이 100% 증가되며 제트 공격과 활력 기반의 스킬 MP 회수율이 100% 증가합니다. 파괴는 command X 공격의 데미지가 100% 증가되며 파괴 기반 스킬 데미지가 50% 증가됩니다. 이제 파티원에게 줄 수 있는 시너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인피니티 체이서. 스킬의 범위 안에 있으면 물리공격력 10%와 이동속도 30%가 증가됩니다. 둘째, 전투의 달인. 코넬 스킬로 타격 시 받는 피해 데미지가 10% 증가됩니다. 일반 던전 플레이 시 추천 스킬 세팅은 아래와 같습니다. 추천하는 스킬 특성도 아래와 같습니다. 레이드 플레이 시 추천하는 스킬은 아래와 같습니다. 추천하는 스킬 특성도 아래와 같습니다. 방어의 특정 데미지 스킬 증가는 소드풀을 추천드립니다. 레이드 플레이 시 팬텀 소드를 사용하여 작업을 활성화 후 소드풀을 시전해주세요. 그 다음은 인피니티 체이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 시너지를 처음부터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높은 타수로 인해 패시브 냉혹한 학살자가 발동되어 첫 쿨 타임 초기화를 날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또한 인피니티 체이서를 시전할 때마다 몇 번 사용했는지를 체크해주셔야 합니다. 이는 패시브 무한의 가능성을 소드풀에 맞춰주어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함입니다. 검역의 시스템은 파괴의 검을 메인으로 사용하되 모든 파괴 스킬이 쿨 타임일 때는 활력의 검으로 변환하여 빠르게 파괴의 검 게이지를 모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제 컬렉션 시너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보기 중 원하시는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100% 확률의 크리티컬과 극대화 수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